데크 마루에 난간을 제거하고 계단 방식으로 만들어서 확장을 했습니다. 음, 안전성 때문에 여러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못도 많이 박고 기둥에다는 커다란 대형 못들도 박아가면서, 그죠? 이렇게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기둥도 각각 부분마다 다 세우고 기둥에 못들을 <laughs> 겁나게 많이 박았어요. 체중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큼 많이 박았죠. 이렇게 못을 많이 박고 안전하게, 그리고 접근성이 용이하고 어디에나 어디에서나 쉽게 마루에 올라갈 수 있고 걸터 앉아서 여러가지 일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잔디밭이었던 곳을 제거하고 이렇게 접근성 있는 마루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쪽 서쪽에 주방 밖에 다용도실 마루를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저쪽도 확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시점에 편하게 사용했을 것 같은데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마무리해야죠. 이제 상판 데크목을 덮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투바이인데 두 줄로 해서 땅을 좀 약간 파긴 했지만 어, 잘한 것 같아요. 인제값이 많이 들어갔어요.